안녕하십니까. 2022년 1월 6일 목요일 시장이 마감됐습니다. 자, 미국발 대차대조표 충격이 우리 시장, 아시아 시장을 전반적으로 짓밟아 버렸죠. 그런데 대만 시장은 아주 양호했지요. 한국과 대만 시장의 차별화, 그 차별화가 암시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 지금 이 시장을 매수의 기회로 활용할 것이냐, 또 매수를 한다면 어느 쪽을 매수를 할 것이냐, 또 반대로 이 차별화가 계속되는 흐름이 진행되는 부담 요인으로 작용한다면 지금이라도 주식을 매도해야 되는 것인가. 자, 연준의 조기 긴축이 현실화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미국 시장이 기술주 위주로 급락을 했고, 그런 흐름들 속에서 우리 시장도 이틀째 급락을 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기관의 배당 매물 5조 3천억 나와야 되고, 그 나온 부분이 어제까지 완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한 번 더 두드려 맞는 흐름이 전개됐죠. 미국 조기 양적 긴축, 이 부분 우리가 몰랐었나요? 올해 3번 정도 금리 인상할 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더 하나 덧붙여진 게 조기 테이퍼링과 동시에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담과 거기에서 대차대조표 축소를 하겠다라고 하는 충격적 이야기. 그런데 그거 여러분 처음 들으셨나요? 아니잖아요. 이미 여러분들께 12월 17일 변동성 확대의 진짜 이유는 금리 인상이 아니다. 대차대조표 축소다. 그죠? 그 대차대조표 축소 이야기가 언급됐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미국 시장에 있어서 이 부분으로 조정의 빌미가 일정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관련 자세한 내용은 꼭 한번 들어보세요. 오늘 우리 시장 모습입니다. 코스피 지수 모습이에요. 코스피 지수를 보게 되면 지금 6월 25일 3316포인트를 고점을 찍고 나서, 그리고 나서 계속 추세적으로 하락을 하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 시장 10월달, 10월의 모습입니다. 이게 10월부터 지금 계속해서 거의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대만 시장의 차트입니다. 우리 시장 6월 25일 날 고점이 나올 때 대만 시장도 거의 그거보다 조금 더 이후에 고점이 나온 이후 조정을 보이다가 10월 달부터 차별화를 보여주고 있죠. 우리 시장은 10월 달까지 내려오다가 박스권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대만 시장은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였고, 오늘 역시 우리 시장 약세 조정 보이는 흐름 속에서도 대만은 0.7%밖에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무엇인가 차별화가 있는 거죠. 한국과 중국, 아시아 증시, 그 속에서 중화권 시장이라고 하는 부분, 중국 상해 종합, 심천, 홍콩 H, 일본 이 부분을 제외하고 왜 대만과 한국의 차별화가 이렇게 나타나느냐? 그러면 대만과 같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섹터와 종목이라면 이번 하락 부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오늘 우리 시장은 카카오게임즈가 14% 급락, 위메이드 12% 급락. 그죠? 어제 이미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돌직구 타임을 통해서 이런 유형의 실적을 담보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주가가 많이 상승했었던 섹터부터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갤럭시아 머니트리 급락, 또 자이언트 스텝이나 그리고 MP 급락, 그리고 문화콘텐츠 덱스터 8% 급락. 그리고 틈만 나면 강조드렸었죠. 카카오나 네이버 급락. 그죠? 쳐다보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자, 성장이라고 이야기하는 섹터 부분들은 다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거기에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고 올라온 종목부터 급락이 세게 진행된 부분입니다. 반면에 현대 미포조선이라든지 조선주가 상승 흐름을 보여줬고 또 철강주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런 업종 부분을 매수하라 이런 의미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한국과 대만의 증시 차별화가 나타나고 있고 그 차별화의 요인을 분석해 보면 어떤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나은지 그것을 이제부터 이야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한국과 대만 증시의 차별화 원인을 살펴봐야죠. 대만 증시가 강하니까 그 강한 요인이 무엇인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대만 가권지수 10월부터 상승 흐름으로 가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데 우리 시장은 비실비실, 중화권 시장도 전체적으로 비실비실하지요. 대만을 제외하고는. 그 차이가 뭐냐? 자, 한국과 대만의 제조업 PMI 지수 추이를 보면 지수의 고점 부분이 우리 시장 6월 25일, 대만이 7월, 그리고 제조업 PMI가 꺾이면서 같이 내려왔었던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죠? 그런데 그 이후에 제조업 PMI가 반등하는 흐름들 속에서 대만은 신고가를 경신하는데 우리 시장은 박스권. 좀 이상하죠. 자, 그 이유를 살펴봅니다. 국내 수출보다 지금 더 강한 대만의 수출 호조 때문에 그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동아시아권 내에서 중국 경제에 큰 영향을 받는 한국과 대만 증시 공통적으로 받는 거잖아요. 중화권 증시의 영향 흐름 부분을 함께 받는데도 불구하고 대만 증시가 신고점을 경신했고 또 대차대조표 충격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우리 시장보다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원인 부분, 이 부분을 볼 수가 있죠. 첫 번째가 수출 경기의 온도 차이입니다. 국내 수출 경기가 강한 사이클을 우리도 보이고 있어요. 이 갈색 올라가는 그래프 보이잖아요. 한국 총 수출. 상대적으로 대만 수출이 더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총 수출 측면에서 이런 요인들 때문에 한국과 대만의 주가지수 상대 강도가 차이가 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거기에 한국과 대만의 대미 수출 상대 강도도 대만이 더 우위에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가장 극명하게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대만의 대미 수출 비중은 사상 최고치를 지금 경신 중입니다. 이 파란색 부분이 갈수록 위 고점을 향하고 있는 반면에 갈색 부분의 우리나라 대미 수출 비중은 큰 폭으로 내려왔죠. 지금 반등하고 있지만, 그죠? 그러니까 미국 공급망 우위 쪽에 포커스를 맞춘 그런 시장이 강세를 보이는 흐름이다라는 걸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했었잖아요. 팬데믹 전후에 글로벌 경기와 투자 사이클을 주도하고 있는 미국 경제에 대만의 수출 등 경제가 큰 수혜를 받고 있는 반면에 한국은 대만에 비해 상대적으로 수혜가 크지 않는 상황. 대만이나 인도 및 베트남이 미국의 신공급망 구축과 관련하여 상대적으로 큰 낙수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는 부분이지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줄을 서야 되는 겁니까? 그리고 무역 수지입니다. 차별화 중인 한국과 대만의 무역 수지 추이에서도 알 수가 있어요. 위에가 대만 무역 수지죠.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우리나라 한국 무역 수지는 수출이 양호한 가운데에서도 12월 무역 수지가 적자가 났듯이 한국 무역 수지는 계속 내려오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내일 이와 관련된 부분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무역 수지, 즉 비용 부담 차별화 및 공급망 차질 영향에서 비롯된 거죠. 그림에서 보듯이 원자재 가격 상승 및 공급망 차질 등으로 인해서 국내 무역수지 흑자 규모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뚜렷하게 축소되고 있고 국내 무역수지가 12월 달에 소폭의 적자로 전환된 상황. 국내 산업 구조상 자본재 등 중후장대 산업이 여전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 상승에서 자유롭지 못한 부분, 그런 부분이 글로벌 공급망 차질 악영향, 이런 부분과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우리 한국 무역수지가 안 좋은 흐름을 보여준 반면에 대만은 원자재 가격 및 공급망 차질 악영향이 제한적이라는 점, 그것이 한국과 대만 경제 및 증시 차별화의 또 다른 원인으로 작용한 부분. 그 속에서 자, 이 왼쪽 차트가 이제 자본재 관련 수출 비중이 아직 우리 시장이 높기 때문에 그러한 요인이다라고 하고, 그 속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뭐예요? 한국과 대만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추이입니다. 대만은 5월달 대만 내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한 이후 급격하게 내려와 있죠. 이 갈색 부분. 반면에 우리나라는 파란색 부분은 뭐예요? 급증하다가 이제 서서히 거리두기 단계를 다시 강화하면서 내려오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우리 시장 내수 경기에 부담을 주는 요인이었고, 마지막으로 중국 영향 부분입니다. 대만 경제 역시 중국 경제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구조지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국내의 경우 IT 이외에 중국 경기에 민감한 자본재 산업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국내 경제와 주식시장이 중국 경기 흐름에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 결국 한국과 대만 차별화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아까 보셨던 차트를 꼼꼼히 살펴보면 우리나라 확진자 수도 일정 정도 줄어들고 있는 흐름 부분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런 가운데에서 중국이 중국 리스크, 중국 경착륙 리스크의 완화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 부분에 따라서 우리 시장이 되돌아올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가름할 수 있겠죠. 또 아까 우리 시장의 무역수지를 크게 보여주고 있는, 무역수지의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에너지 가격 이 부분인데, 에너지 원자재 가격 상승이 정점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는 부분, 사실 그 에너지 수입 때문에 12월 무역수지가 적자가 났던 거였거든요. 그건 내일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글로벌 경기가 다행스럽게 오미크론발 코로나19 제2유행 리스크에서 일정 정도 벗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내 경기 펀더멘탈도 개선 가능성이 엿보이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중국 경기나 금융시장 불확실성이 완화된다면 국내 증시와 미국 혹은 대만 증시 간 차별화 현상도 해소될 수 있겠죠. 그런 모멘텀이 언제 올까요? 결국 지난번 김기수 돌직구 타이밍에서도 이야기했지만 2월달 동계 북경 올림픽 전후로 중국 경기 부양 모멘텀 강화 여부가 국내 경기와 증시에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게 되면 대만이 차별적 상승 흐름을 유지하면서 미국 시장의 대차대조표 충격, 이 부분이 제한적이었다는 부분은 미국 시장의 이 대차대조표 축소가 글로벌 시장 전반의 급락 흐름 부분은 당연히 첫날이니까 영향을 받는 부분이고, 이런 흐름들 속에서 1월 이런 악재 요인이 지나가는 흐름.
자, 그러면 대만 증시가 대차대조표 충격에도 불구하고 유지할 수 있는 근간은 큰 그림에서는 수출, 무역수지 흑자 이런 부분이지만 결국 그건 실적 베이스잖아요. 실적이 괜찮다면 큰 염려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기업들의 실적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실적 장세로 전환되는 기반인 거잖아요. 여하튼 미국 시장이든 우리 시장이든 유동성을 줄이는 과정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 기대감만을 갖고 실적 시즌에 진입하는 이 1월 말 이 부분 속에서 성장주, 실적이 없는 성장주들, 기대감만으로 올라온 주식들은 오늘까지 급락을 했던 거예요. 중국 경기의 지표, 지난 1월 4일 날 발표된 중국 12월 차이신 제조업 PMI 지수가 50.9로 시장 예상치 50을 상회했고 지난해 6월 51.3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 그 속에서 중국이 2월 동계올림픽 전후로 해서 이제 경기 부양책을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기대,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1월 이 시점이 우리 시장의 가장 지수의 험난한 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이런 시장 지수가 내려올 때 실적 베이스가 있는 구조적 성장 섹터 흐름 부분들을 줍줍 해야 되겠죠. 김기수 주식 더 Story의 김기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